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제가 항상 유튜브 댓글 잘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답해드리는 거 아시죠? 또 댓글 한번 봤어요. 단어에 대한 고민이네요. 자, 옛날 단어장이 있습니다. 집에. 아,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옛날에 사뒀다가 외우다 실패한 거야. 그래서 그냥 잘 모셔둔 앞부분만 좀 검게 돼 있는 단어장이 있습니다. 그걸 다시 꺼내서 외워도 될까요? 이런 고민할 수 있는데요. 네, 외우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 단어라는 거는 막 트렌디하지가 않아요. 경향 따라서 매년 막 슉슉슉 바뀌고 이런 게 아닙니다. 맨날 나오는 그 단어들이 항상 나오거든요. 그런 아이들이 중심이 딱 되고요. 여기서 벗어나는 단어들은 어차피 그 해 그 해 좀 다르기는 한데요. 그 단어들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항상 늘 나오는 그 기출 단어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이 중요하기 때문에요. 한 5년 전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 10년, 20년 가버리면은 이거는 너무 또 영어가 경향이 다르기 때문에요. 한 5년 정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지금으로부터 5년 전까지의 단어장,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집에 있는 단어장이 자고 있다, 잠들어 있다 그러면은 꺼내셔가지고 외워주시면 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어 암기는요, 독해를 같이 하셔야 됩니다. 독해를 같이 하면서 수준이 같아야죠. 단어와 독해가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단어가 독해할 때 막 나오고 이렇게 하면서 단어가 외워지는 거거든요. 항상 단어 외우실 때는 여러분들 독해를 같이 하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또 단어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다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면서 짧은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